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3차 대유행 중 오늘도 수도권에서는 최대 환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준 전시 상황인 건데요. 군과 경찰을 투입해 진단검사를 공격적으로 확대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무료와 익명 진단검사를 전국적으로 확대해서 무증상과 경증 환자를 조기에 분리하겠다는 게 오늘 중대본 발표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정작 지역에서는 전혀 준비가 돼 있지 않습니다. 황재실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부산의 코로나19 신규 환자는 31명입니다. 요양병원과 춤 동아리 등의 집단에서 연쇄 감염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전국 신규 환자도 637명, 3차 대유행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중대본 대책의 핵심은 진단검사의 공격적 확대입니다. 무료 진단검사를 대폭 확대해 숨은 감염을 찾아내자는 겁니다. 부산은 수도권보다는 환자 수가 적지만 전방위 N차 감염의 양상은 비슷합니다.
지금은 빨리 늘려가지고 무증상이나 경증으로 퍼뜨리고 있을 수도 있는 걸 빨리 잡아야 돼요. 거의 그 비슷한 상황으로 가고는 있어서.
요양병원과 정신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의 전수검사도 확대됩니다.
현재 수도권은 2주, 비수도권은 4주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으나 비수도권의 경우에도 2주 간격으로 실시하도록 주기를 단축할 것입니다.
하지만 부산의 의료 현장은 사실상 이를 적용하기 힘듭니다. 어제 하루 부산의 총 진단검사 건수는 보건의료원을 포함해 2,800여 건입니다. 여기에 요양병원 전수조사 주기가 2주로 강화되면 하루 4,000건 이상을 검사해야 합니다. 수도권은 군경과 수습 공무원 등 800여 명이 투입되지만 부산은 추가 인력 투입이 없습니다.
2,000건을 넘어 해야 되고 지금처럼 일반 검사도 하루 2, 3,000건 해야 되는데 직원이 갑자기 늘지는 않았잖아요. 그런 게 현장하고는 지금 안 맞아서.
최근 일주일간 부산의 신규 환자 중 감염원 미상은 전체의 11%입니다. MBC 뉴스 황재실입니다.